준영입니다. 오늘은 해볼 게임 브롤스타즈. 제가 아 잠깐만요. 제가 예상 하나 하겠습니다. 예상하는 이유가 이 싱글 챌린지가 열렸거든요. 이게 열린 이유를 알겠어요. 일. 빼빼로 데이. 이. 아 잠깐만. 이. 그냥 이벤트 아님 할로윈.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그 빼빼로 데이여서 그런데 듀오여가지고 일단 일단 하겠습니다. 이게 내가 봤을 때 말렙이어가지고 게일로 간, 어, 잠깐만, 오 렙에서 오 렙인데 피는 똑같은데 그건가? 한번 가봅시다. 원래 피가 몇이지? 사천삼백이십. 진짜면 와, 아니네. 그냥 만렙이네. 야, 저는 그 찍을 때는 티, 그 피는 별로 안 써요. 에드거가 딱 있죠? 잡아야 되는데 저거. 아, 저거 아무나 잡아주겠지 뭐. 아, 이거 안 되네. 이거 내가 봤을 때 샌디 잡으면 우리 파워큐브 한 세 개 정도 되거든? 이거 다이나 못 맞추어. 아, 이건 그냥 빼는 게 나아. 이건 빼는 게 나아. 이건 빼는 거야. 이건 빼는 게 나아. 빼고 그냥 공격 챙고 온 게 혁명이 바이런 때문에 죽을 뻔했거든. 이건 그냥 온 게 좋은 거야. 이때 나와주지. 공, 공격기 썼으니까 일단 들어가면 안 돼. 끝.
What does this button do?
그지? 야, 이 등 해도 되냐? 궁금한데? 이 등 하면 순위가 될까 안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. 무승부 처리할 것 같은데. 근데 승부 진 게 아니잖아. 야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오는데? 팀이 세 팀이나 있어? 레전드다 진짜. 이건 백 퍼센트 됐거든?
Oh, Gale, you silly sausage.
과연 이 등 하면 승리가 될까? 어? 승리야 되네? 승리 됐음. 야, 이 등만 하면 되는 거야? 와, 잠깐만. 아, 그럼 난 이해 안 하지. 그나마 도망칠 수 있는 에드거? 에드거가 도망칠 수 있으니까 에드거로 그냥 도망치면서 공격하는 게 낫지 않을까?
This is so lame.
아, 이 등만 해가지고 그 핀 얻고 싶다, 핀. 그 이유가 제가 그 할로윈 핀을, 그 호박 할로윈 그 핀을 못 얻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십일 일 일 점 일일이라도 얻고 싶어요.
Don't touch the scarf.
아, 정통을 맞으니까 두번 컷이네. 와, 씨. 와, 쟤도 에드거네? 궁극기 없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저기 에드거 있거든요? 들어가면 안 돼요, 저거. 나도 도망치자. 아,
Don't be salty.
아, 나 이런 거 겁나 싫은데. 아, 안 돼. 아, 이건 괜히 들어갔네. 내가 도망치긴 했는데. 이게 계속 만렙이다 보니까, 아, 좀 곤란하다. 벌지로 고고. 오, 첫 번째 스타파워로 가겠습니다. 아니, 뭐냐고. 그리고 얘는 왜 이거 파프를 안 먹어? 그냥 돌격 고고. 돌격하자. 궁극기라도 채워야지. 아니, 얘 뭐해? 어, 죽었다, 이거. 안 죽네. 백 퍼센트 들어갈 것 같은데, 이, 이 특성. 아, 얘 진짜 너무하다. 어, 어떡해. 근데 다 참, 너무 죽어. 아, 네.
아, 이거 왜 덤벼? 이거는 이 등이라도 해야 돼. 이 등이라도 해야 된단 말이야. 이 등이라도 솔직히 해야 돼. 이, 이긴 걸로 되는데. 내가 지금 봤을 때 저거 백십일 개 주는 거 봐서 할로윈, 아니 빼빼로 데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. 천백십일 개 주면 너무 말이 안 되니까 백십일 개 주는 거 아닐까? 천백십일 개 주면은 이거 한 사람이 이거 구천 개를 얻는데 너무 그래가지고 그런가 보다. 얘는 해. 야, 이거 망했는데? 어, 이거 독거미 어떡하지?
Rule violation!
아, 안 돼. 아, 하필 삼 등. 아, 삼 등 진짜 짜증난다. 아, 삼 등 진짜 짜증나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제발. 나 핀 얻고 싶어, 제발. 나 제발 얻고 싶어요, 제발. 네, 이거 서지 까는데 시간 오래 걸리는데. 오케이. 내 방 써야 되냐, 내 발. 이게 뭐 하는 거야? 피하면서 하는 줄 알았네, 뭐. 위험하다 치면은 바로 같이 써가지고 해야지. 아, 이거 우리가 좀 불리한데? 아, 잠깐만, 칼 주우면 안 돼. 그나마 두 개 던졌다. 야, 이길 수도 있겠는데? 저, 저게 저렇게 들어가네. 저걸 저렇게 들어가는 거 좋은 거 같아. 두 개, 세 개. 두 대만 더 때리면 돼. 한 대, 두 대, 세 대. 끝. 더 먹어. 야, 이건 이겼다. 이건 질 수가 없다. 애들가 조금 조심해.
에드거 들어가자. 서지가 좋네. 뭐 위용위용거리는데 밖에? 어? 잠깐만요. 뭐 어디 불났나 본데? 해골찬. 아, 해골찬 제일 싫어하는데. 아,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나 해골찬 제일 싫어해. 아, 잠깐만. 이거 위로 가자. 이거 하나 먹고. 공격 안 하고 뭐해? 그 컷? 이건 해줘. 아, 이게 에바다. 오, 이건 이겼네. 버즈가 그냥 채팅, 채팅을 별로 안 치고 싶어. 어, 그냥 돌고 싶지. 어? 내가 저런 거에 걸릴 줄 알았냐? 순간이동 내가 세 개가 있는데 안 쓰면, 안 쓰면 이상한 거지. 아, 나 이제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. 어? 간다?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. 와, 스파이크 쉽지가 않았을 텐데. 와. 여기 셸리가 입에서 안 좋은데 셸리를 왜 쓸까? 음. 끝. 아, 나 이거 좀 제일 싫어하는데 어떡하지? 아니, 나 이거 좀 제일 싫어한단 말이야. 그대로 서지 가볼까? 아, 친구가 있구만 아주. 어. 다음 편에 공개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봐요. 안녕. 다음번에 해보겠습니다. 안녕.